자, 안녕하세요. 스레입니다. 아, 이제 요릭하면 칠 렙 십삼 생각하시겠죠? 뭐 아니 말고요. 뭐 요판 하다 보면 생기겠죠 뭐. 이게 아시겠지만 요릭이 블라디 카운터입니다. 제가 분명히 요릭을 선픽했는데 그냥 블라디 뽑아오시더라고요. 원챔이신가? 장인이신가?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 저도 뭐 이래 상대로 요릭 한번 해보고 그랬으니까 그냥 한번 해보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면 요릭을 모르시거나. 일단 저 강화 Q를 맞으시면 안 되고요. 이 렙 때 물론 딜교를 해주셔도 되지만 제 생각엔 삼 렙 때에 딜교를 세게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가두고 팡팡 때리는 게. 탕탕. 아이고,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사실 실수했네요. 이제 도란이라 좀 피도 많이 찰 거고 괜찮습니다 사실. 좋아요. 맞춰주고 W로 가둬줄게요. 이렇게. 오케이. Q까지 빵 하고 빠질게요. 이거 그 뭐냐 강화 Q 나올 거라. 이러면 딜교환 깔끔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쉽죠? 사실 블라디는 뭐 이동기, 이동기는 있지만, 아 뭐 회피기는 있지만 적이 없어가지고 그 루시안 E 같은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일단 E 맞춰주시고 계속 접근으로 다가가서 이게 구호를 소환해 준 거거든요. 방금 진짜 계속 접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구울 무덤이 멀리 있었잖아요. 그거를 소환하기 위해서 계속 접근 이동 속도를 이용한 방법이었거든요. 그 대신 표식은 안 남네요. 저 W 끝날 때까지. 그게 좀 아쉽다. 사실 지기 힘들죠. 지금 자크가 오고 있다고 하는데 뭐 아직 안 왔을 거니까 일단 계속 이, 아, 이를 맞췄죠? 어이구. 아하, 집 안 갈게요. 저 집 안 갑니다, 이거. 왜냐면 물론 집 가는 게 좋겠지만 할만해, 할만해. 사실 집 가는 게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레벨업도 하고. 자, 평. 자, 평타 때렸거든요. 자, 하나, 둘, 셋, 넷. 어? 왜 처형이지? 안 맞았나, 평타가? 일단 이로 맞추시고 더블유 받아주신 다음에 평 Q. 사실 블라디는 이길 수가 없어요, 요릭을. 라인 전 단계에서. 저건 갱이고. 이것도 사실 계속 접근 때문에 좀 빨리 접근한 거거든요. 어쨌든 사실 계속 접근이든 아니든 블라디는 요릭을 못 이깁니다. 보통은. 실력 차이가 나지 않는 이상. 이거 채굴 해줍시다. 달달달달. 자, 이제 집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핑화만 지우고. 오씨, 뭐야, 씨. <laughs> 아니, 뭐야, 씨, 깜짝이야. 아니, 브레이크 키, 아니, 깜빡이 키고 들어오라고. 어, 조금 놀랐거든요. 진짜 하면서. 되게 노, 놀랍다고 막 했었는데. 아, 진짜, 근데 지금 보면은 게임이 지금 모르가나가 진짜 잘하는 것 같거든요. 어, Q 수는 족족 맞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쓰레쉬가 간다고 하니까 가줄게요. 자, 이야, 둘 다, <laughs> 둘 다 환상적인 스킬 샷. 이건 못 가져요. 저희 점프 있을 테니까. 자, 저는 저거 뭐냐 뭐냐 바위게를 먹어주도록 할 건데, 이게 W를 이렇게 깔아주면 저게 약간 기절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텔도 끊을 수 있고 바위게 이렇게 보호막도 없앨 수 있습니다. 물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아, 이거 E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어차피 못 잡긴 했어요. 근데 좋아요. 사실 진짜 편하거든요, 블라디 상대는. 아까 계속 얘기 말씀드리지만 아, 이건 텔 타줄게요. 어, 잠깐만. 이거 텔 안 타줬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일단 블라디까지. 아, 잠깐, 내 마누라 정면 다 빼야겠다. 뭐야? 그냥 알아서 잡네요. <laughs> 아, 진짜 모르가나가 잘하네요. 오케이, 이거 같이 밀어줍시다. 나 모르가나가 빼라고 하는데. <laughs> 아, 혼자 먹는데요. <laughs> 모르가나가 착하네요, 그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욕 이런 거 안 하고. <laughs> 저는 전령 먹도록 할게요. 밑에 용을 먹고 있으니까 저는 전령까지 먹을게요. 어, 아, 전령 맛있다. 나는 전령이나 먹고 있자. 밑에 신경 쓰지 마. 냠. 야, 등을 보여 빨리. 냠, 냠. 어, 뺏겼네. 그럴 수 있지 뭐. 냠, 냠, 냠. 오케이, 먹었고요. 오, 나이스. 우리 팀. 까비. 모르가나 죽은 건 좀 아쉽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심지어 트타가 먹었네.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어, 미, top을 계속 밀어주고 지금 미드에 블라디가 있기 때문에 top 깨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어, top 깰게요 그냥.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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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깼죠. 이도 이제 집에 가주도록 하고, 집에서는
학살 중입니다.
탱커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삼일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늘도 하나 찍었다. 좋아. 아, 진짜 너무 쉽네요, 게임이. 자, 이거 다음 판은 카밀 상대인데 제가 모르고 카밀 상대로 마방에다가 착취를 들었는데 뭐 실력으로 커버하면 되겠죠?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자, 평타 냠 먹어주시고. 와, 좀 많이 아픈데? 잠깐만. 아, 착취 않는 게 좀 큰데 마방 든 것도 좀 그렇고. 바로 변명하셔서. <laughs> 이건 아이고 아프다. 좀, 좀 많이 아픈데.
전략적인 나온 게 결여되어 있군.
아하, 힘드네요. 더블유로 막아주고 평, 이평 Q 하려 했는데 Q만 나왔네요. 괜찮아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잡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실력으로 커버하시면 돼요. 아시죠? 어, 이거 할만한가? 자, E, W, 도망, 도망. 아,
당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라인 밀 수밖에 없었거든요, 방금. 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칠 렙 찍었고, 제가 말씀드렸죠. 칠 렙, 십삼 렙 때 골이 줄어든다. 좀 쓸만한다 생각, 아니, 할만하다 생각했는데, 왜 그러니, 나한테. 정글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 또 왔어요. 아, 그만해. <laughs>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만하라고. 아, 마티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laughs> 안 돼, 그만해, 진짜. 아, 아, 아. <laughs>
패배.
겸손합시다.